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소개해드릴 신상은 가디건인데요. 단추를 다 잠그고 니트로 한번 연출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딱 좋아하는 게 조금 정해져 있긴 한데 특히 스트라이프는 조금만 패턴이 달라도 꼭 한번 입어보고 소장하는 편이라서 <laughs> 주아님들도 이게 스트라이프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뭔가 포인트는 주면서 베이직하고 튀는 느낌은 없으나 우리만 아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어서 같지만 다 다르잖아요, 우리한테는. 그래서 또 다른 배색의 이 전체적인 디테일이 너무 예뻐서 같이 한번 입어봤으면 하는 바람으로 우리 제작 스커트랑 연출했고요. 다른 거를 좀 코디를 해드리고 싶어도 이거만큼 날씬해 보이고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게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을은 계속 요거를 하고 이게 12월 달까지도 계속 코디 될 예정이고 해서 주아님들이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걸로 추천을 드리면서 이 가디건은 폴리 나일론 등등 이제 원사실이 좀 실키한 원사실 혼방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가을 신상으로 나왔지만 봄, 가을 다 괜찮죠. 겨울에 이대로 코트 속에 이대로 연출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겨울 되면은 요거 단품으로 입기 좀 그렇다 하면 조금 슬림한 라인의 폴라티 같은 거 같이 레이어드 해주시면 폴라티 입고 가디건 입고 코트 입고 그 정도면 충분히 한겨울까지도 예쁘게 데일리 출근 룩 그리고 upstyling look 하실 수 있으니까 추천을 드려보고요. 제가 요즘에 어제 그 베스트도 그랬는데 이 짜임이 좀 독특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그런 어제는 그 같은 톤인데 여러 가지 이렇게 원단이 다르게 이렇게 배색이 들어갔잖아요. 이 니트도 되게 독특해요. 짜임이 틀려요. 보시면 잘 보이실까요? 짜임이 되게 예쁘고 독특한데 여기 또 스트라이프 짜임은 틀리고 여기 바디 짜임에 스트라이프 짜임이 틀리고 이 짜임만으로도 되게 독특하고 포인트가 되는데 이런데 넥라인 부분까지 보이시죠? 굳이 넥라인 그냥 일반적으로 마감해주면 되지 또 굳이 여기 이렇게 하나의 포인트를 더 두지 않거든요. 이런 게 작업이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짜임이 되게 고퀄이에요. 고퀄이고 단추 부자재도 브랜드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런 부자재이고 해서 원단도 그렇고 이런 짜임도 그렇고 사실 이런 짜임이 쉽게 나오진 않아요. 그냥 기본 짜임은 우리가 늘 베이직한 거 많이 사 입으나 뭔가 남다른 포인트 있잖아요. 그 포인트가 있는 가디건이라서 브랜드 못지않게 예쁘게 짜임, 어디서 샀니 할 정도로 백화점에서 샀니 할 정도로 짜임이나 전체적인 퀄리티가 너무 괜찮아서 개인적으로 조금 여성스러운 브랜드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런 브랜드 라인에서 이런 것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만큼 짜임이라든지 퀄리티라든지 저도 이제 뭐 쇼핑몰 운영한 지 오래됐고 옷을 뭐 한두 장, 몇천 장은 더 만져봤겠죠. 근데 이런 짜임은 있으면 올려드려요. 흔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짜임 때문에 너무 만족스럽고, 사이즈 당연히 통통 66인 주아는 어깨가 43 정도 되는데 어깨 딱 맞게 떨어져서 너무 좋고요. 전체적으로 슬림하고 베이직한 라인인 듯 보여요. 통통 66인 우리한테. 근데 바디 핏이 넉넉하고 지금 제 <laughs> 기준으로 단추 벌어짐 없어서 그냥 니트로 입어주셔도 충분하고 폴라티 연출하셔서 가디건으로 입어주셔도 좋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활용하시기 좋으면서 그리고 여기 가슴선 라인부터 또 짜임이 있어서 이런 독특한 라인까지 너무 괜찮아요. 짜임 괜찮고 컬러 괜찮고 어디서나 흔하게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라인이 아니라는 거, 그거를 강조해드리고 싶어서 요렇게 저렇게 비교를 해드렸고, 충분히 이제 꾸준히 지금부터 계속 꾸준히 몇 해는 베이직하고 데일리하게 잘 입어주시기 좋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추천드려볼게요. 한 번씩 이렇게 짜임이 독특하거나 뻔한 스트라이프인데 싶은데 우리만 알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 있잖아요. 그런 거 있는 거 저 정말 좋아하는데 이 옷이 그런 것 같아요. 추천드려볼게요.